서울에서 오 분 거리에 있는 창고 공장 용지로 추천드립니다. 주변이 다 창고 공장 지역이고 낙찰가는 이억 제한드립니다. 이 부분이 나라 땅 지적상 도로입니다. 건축 가능한 나라 땅 지적상 도로 이렇게 요것도 일부 나라 땅 지적상 도로입니다. 건축 가능한 도로 들어와 있는 현재 밭으로 쓰고 있는 평지입니다. 창고와 공장용지로 추천드리고 낙찰가는 이억 제한드립니다. 이 물건은 감정가가 감정가 오억입니다. 시가는 십억이에요. 낙찰가 이억 제한드리는 근거는 땅과 함께 새희망을 경매 지표를 바탕으로 해당 물건은 경기도 땅입니다. 지역경제 활성도 대비 크게 이급, 면적 대비 B급입니다. 전국 구만여 건 낙찰 통계와 땅과 함께 새희망을 경매 지표를 연동해서 이 물건은 공시가 오억, 시가 십억, 낙찰가는 이억 제한드립니다. 네, 물건 이겁니다. 이렇게 요 창고 뒤에 여기 아마 이 분 거겠죠? 거기 무슨 검, 어, 가설물이 하나 있는데 그건, 그거는 물건지 땅 침범한 것이고 이 부분 도로 나라 땅 지적상 도로입니다. 그런데 여기 울타리를 치면서 옹벽을 쌓아가지고 이리는 못 올라갑니다. 근데 원하시면은 지적상 도로니까 뚫어버릴 수 있고 이 뒤쪽으로 도로 오는 이 도로가 지적상 도로예요. 그리로 이용하셔도 되고 요리로 올라가려면은 어, 요 옹벽산은 옆에 하천부지까지가 땅이라 이쪽으로 올라가는 거는 약간 애매해요. 그런데 이 뒤쪽으로 들어오는 거, 뒤쪽으로 들어오는 거는 나라 땅 지적상 도로 완벽하게 붙어 있으니까 문제가 없습니다. 예, 포장된 도로 이쪽으로 해서 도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예, 물건지는 요겁니다. 현재 밭으로 쓰고 있어요. 이렇게 이 부분이 나라 땅 지적상 도로입니다. 이 시멘트 포장도로, 그러니까 그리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리로 올라가도 되는데 이분이 시비 걸면 이리로 들어오시면 돼요. 이리로. 나라 땅 지적상 도로입니다. 그리고 큰 트럭 들어오기에 이쪽으로 이쪽으로 들어오는 도로는 저쪽 중간에 어, 조, 어, 트럭 돌리기 좀 좁은 부분이 있습니다. 거의 개인 사유지 주장하면서 예, 써놨는데 이쪽으로 들어오면 됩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오면 됩니다. 또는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큰 트럭 들어와도 문제가 없습니다. 그 길은. 예, 땅 요겁니다. 땅의 모양을 먼저 보시면 이렇게 생겼고요. 환경 등급은 모두 이 등급이니까 환경부 간섭 받을 거 없고, 현재 밭으로 쓰고 있는 거는 평지고, 그 경사도 삼십, 진한 색깔 이 부분이 어, 하천 옹벽이 한 요 정도로 이렇게 쳐져서 그 아래인데, 도로는 나라 땅 지적상 도로가 여기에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이쪽으로 쓰시면 돼요. 이리로 올라가는 나라 땅 지적상 도로와 아, 나라 땅 지적상 도로는 이렇게 붙어 있고요. 거기서 이렇게 올라오는데 요게 개인 땅 일부와 하천 부지 쪽으로 빠지면서 옹벽 하천 쪽까지 포함됐기 때문에 정확하게 측량을 해서 도로폭을 따지면 여기 있는 분이 못 들어가게 막으면 애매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 나라 땅 지적상 도로, 넓은 도로, 시멘트 포장도로 그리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도로 조건은 문제 없습니다. 땅 모양이 이렇게 생겼고 나라 땅 지적상 도로입니다. 이 시멘트 포장 넓은 길이. 그런데 여기 옹벽을 쳐서 이리로는 못 올라와요. 그러니까 이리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 하얀 건물은 이분이 해놨겠죠. 이건 철거시키면 되고 해당 물건은 다 이거 현재 밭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옹벽치고 하천이에요. 요 아래는 하천 부지로 땅이 이렇게 넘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쪽 땅 엄밀히 따지면 이리로 들어오는 해당 물건의 도로 부지가 하천으로 절개지면으로 빠져버렸어요. 그러니까 글로 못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이리로 도로, 나라 땅 지적상도로 넓은 포장도로니까 그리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해당 물건은 여기 있고 여기가 아파트 단지 시내입니다. 가까운 거리에 다 있고요. 이쪽으로 내비게이션이 안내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데 한 요, 요쯤에 아주 좁은, 좁은 공간이 있어요. 어, 탑차 트럭 못 들어갑니다. 그리로. 그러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들어오면 됩니다. 그럼 큰 트럭 들어오는데 문제가 없어요. 땅의 크기는, 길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백 미터 정도 되고요. 이렇게 이쪽 땅 길이는 구십구 미터입니다. 동쪽 땅 길이는 삼십이 미터예요. 북쪽 땅 길이는 삼십이 미터, 이쪽 땅 길이 삼십이가 아니라 사십사 미터고 이쪽 땅 길이 이십이 미터입니다. 바로 창고, 공장 건축 가능하게 평지입니다. 물건지는 개발 제한구역인데 똑같은 개발 제한구역 가지고 저기 다 공장 창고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이 땅도 개발 제한구역이지만 저렇게 공장 창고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땅도 공장 창고 건축 가능한 땅입니다. 물건지는 요것이고, 요 도로가 나라 땅 건축 가능한 도로고, 여기 있는 거 다 개발 제한 구역에 지은 공장 창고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도 개발 제한 구역이지만 공장 창고 가능하고요. 여기 요 부분이 상당히 좁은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어, 탑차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올 때 여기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쪽 도로로 들어오면은 큰 차 들어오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에 지금 탑차 큰 거 세워져 있잖아요. 이쪽으로 들어왔으면은 이쪽으로 들어올 수 있고, 이쪽으로 안 다니고 이리로 다닌 거면 이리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물건지는 개발 제한구역인데 주변에 있는 땅 개발 제한구역이에요. 그런데 다 지금 건축됐잖아요. 그러니까 이 땅도 건축 가능한 겁니다. 공장 창고 가능해요. 땅은 요겁니다. 현재 밭으로 쓰고 있습니다. 예, 이쪽 도로, 이쪽 도로로 들어오면은 길이 문제가 없습니다. 큰 차 들어오는데. 예, 이쪽으로 나 있는 이 길 이리로 들어오시면 큰 차 들어오는데 문제 없습니다. 예, 땅은 요겁니다. 이렇게 내 땅 안에 지금 이 건물이 있는데 아마 이분 거겠죠? 어, 내 땅 안에 들어와 있는 겁니다. 저거 철거시키고 쓰시면 돼요.
예, 여기 보시면은 큰 탑차 트럭들 쫙 들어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딘가로 들어왔겠죠. 그러니까 이 땅도 트럭 들어오는데 문제 없다는 겁니다. 그 부분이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들어오면 됩니다.
땅은 요 도로 들어와 가지고 여기 올라가는 요 도로 포함이야.
예, 이리로 올라가도 되는데 이리로 올라가는 도로는 해당 물건지가 일부 포함되고 요 옹벽 오른쪽까지 저 하천부지 쪽이 물건지예요.
옆은 계곡인데 청정계곡 붙어 있고, 이 청정계곡 이 펜스
예, 해당 물건지가 한 요렇게 됩니다. 이쪽. 예, 그러니까 이쪽으로 도로를 만들려면 여기 옹벽 쌓고 여기 도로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게 할 필요 없다는 겁니다. 저 뒤쪽으로 들어오면 되니까.
어, 옹벽천은 오른쪽 도로 포함,
예, 여기는 엄밀하게 따지면은 애매합니다.
이 올라가는 도로 포함이고,
차 들어가는 도로 저 사람 땅이에요. 일부 포함이고 요 옹벽 오른쪽으로 하천부지에 올라가는 물건지 땅이 훨씬 많아요.
이 건물 뒤에 저 멀칭해놓은 저 밭, 저 땅, 이거 이거야 이거.
예, 저 멀칭해 놓은 밭 전체, 예, 저 앞에 멀칭해 놓은 것 전체, 그리고 요 좌측에 있는 건물 요것도 물건지입니다.
도로는 저쪽으로도 들어와도 되네. 이거 펜스 쳐놓은 거 저 앞에.
어, 펜스 쳐놓은 그 앞에까지 예, 이 땅 전체입니다. 바로 건물 올라갈 수 있게 그냥 평지이고요. 이 앞에 도로, 이 도로가 나라 땅 지적상 도로입니다. 그러니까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 도로가 나라 땅 지적상 도로예요. 이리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요거요.
이 검은 멀칭해 놓은 밭, 물건지예요. 예, 그리고 여기까지가 땅입니다. 이거 물건지 안에 들어와 있는 거니까 철거시키고요. 이 땅도 나라 땅 지적상 도로입니다. 그런데 여기 옹벽 쌓아놨기 때문에 그리로는 못 올라와요. 예, 서울 오 분 거리에 있는 창고 공장 용지로 추천드립니다. 공시가 오억짜리고 시가 십억입니다. 낙찰가 이억째 안 드려요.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이 물건 괜찮다, 내가 입찰 봐야 되겠다, 선택권 정보 드리는 채널 아닙니다. 감정가 기준만으로도 오천 예산 가지고 이억, 일억 예산 가지고도 팔억, 이억 예산 가지고 십오억대 낙찰 가능하잖아요. 그렇게 감정가 기준만으로 수억, 십억, 수십억씩 싸게 낙찰 도움드립니다. 시가는 훨씬 더 돈 벌게 해드려요. 그런 정보는 공짜로 달라고 하지 마시고 드리지 않으니까 문자 전화 금지입니다. 도움 필요하시면 문자로 유료 컨설팅 질문하세요. 나 누구다? 땅값만 얼마 예상 갖고 어느 지역 무슨 용도 몇 평 이상 땅 찾는다. 문자 주십시오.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예, 서울 가까운 곳에 창고 공장용지 찾으시는 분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